아리프 레그 릴렉서는 발바닥부터 발목, 종아리까지 시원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 효과가 탁월합니다. 단순하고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으며 오래 서 있거나 걸은 날 빠른 피로 회복과 휴식을 제공합니다. 하체 전체 근육의 유연성 향상에 도움을 주며 안정적인 구조와 미끄럼 방지 처리로 안전한 사용감을 보장합니다. 가볍고 컴팩트의 보관과 이동이 간편하며 연령대와 운동 수준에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꾸준히 사용하고 싶은 습관성을 제공하며 신체적 개운함과 정신적 안정을 선사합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하루의 피로가 확실히 덜어지고 오늘 하루 나 자신을 돌봤다는 뿌듯함이 생긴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이 제품은 매일의 작은 휴식과 건강관리 도구로 바쁜 생활 속에서도 손쉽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